남편외도 증거수집, 신뢰할 수 있는 프로 여성탐정에서 해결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아주 중요한 주제, 그것도 다름 아닌 외도 증거 수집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아마 이 주제만 들어도 여러분은 우리는 절대 그런 일 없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전 예방이 중요하잖아요. 외도 증거 수집, 그게 뭐예요? 외도 증거 수집이란 결혼 생활에서 배우자가 다른 이성과 불륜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한 증거로 입증하는 과정이에요. 어쩌면 이상하게 행동하는 남편이나 아내를 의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외도 증거 수집이랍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황 파악, 왜 의심하는지 확실한 이유가 있어야 해요. 전문가 찾기, 물론 혼자 할 수도 있지만 위험하고 결과가 불명확해요. 증거 모으기, 여기서 중요한 건 확실한 증거를 모으는 것. 법적 조치 필요하다면 이 증거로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어요. 프로 여성탐정을 왜 선택해야 하는가요? 제가 여러분께 추천할 수 있는 업체 중에 프로 여성탐정이라는 곳이 있어요. 왜냐하면 경력이 많아요. 업계에서 손에 꼽힐 정도의 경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법적 지원 가능 법조계 전문팀도 보유하고 있어요. 신뢰성 방송 매체에서도 여러 번 소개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프로 여성탐정을 추천합니다. 외도 증거 수집 후의 법적 절차는? 만약 확실한 증거를 잡게 되면 로펌을 통해 법적인 절차를 밟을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도 여성탐정 대표님이 도와준답니다. 혹시라도 이런 상황에 빠지지 않기를 바라지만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서 알아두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외도 증거 수집이 필요하다면 프로 여성탐정의 도움을 받으세요.